커튼과 침구만 바꿔도 집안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데요. 올봄 패브릭 분야는 내추럴한 소재와 현대적인 소재를 믹스 매치하고 화려함을 한층 강조한 럭셔리 스타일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올봄을 물들일 독창적인 패브릭 제품들 함께 만나보시죠.
내추럴 소재와 현대적 소재를 믹스 매치한 고급스럽고 화려한 스타일의 커튼과 침구가 올봄 패브릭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봄에 잘 어울리는 로맨틱 스타일은 현대적으로 재해석됐는데요. 율동감이 느껴지는 반복적인 입체 패턴이나 화사한 꽃 패턴 자수 레이스, 자연을 모티브로 한 기하학적 무늬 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중후한 색감과 동양적인 전통 무늬, 금속 소재가 어우러진 아시안 스타일의 제품도 눈길을 끄는데요. 차분한 색감과 절제된 패턴이 인상적인 모던 클래식 제품과 웅장한 패턴의 레이저 컷과 자수 기법이 믹스 매치된 네오 클래식 제품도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독특한 제품들입니다.
저희 디자인 컨셉은 클래식하면서 모던한 패턴을 추구하고 있고요. 저희가 요번에 출시한 소재에는 다양성을 주기 위해서 스웨이드 소재라든지 면에다가 자수가 들어가 있다든지 프린트 소재 여러 가지 다른 추구하지 않던 다른 소재들도 이번에 많이 런칭하게 됐습니다.
한편 침장 제품 역시 신혼부부는 물론 중장년층 부부들까지도 다시 한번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제품들이 많이 출시됐는데요. 어린이 침구는 셔닐 기법이 적용돼 입체감이 풍부해지면서 귀여운 분위기도 한층 강조됐습니다.
베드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클래식하면서 이렇게 샤방샤방한 분위기로 약간 좀 자수 패턴이 주를 이루고요. 키즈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셔닐사라고 해서요. 이렇게 부클이 올라와 있어요. 다른 침장 업체에서 쓰지 않는 독특한 기법으로 저희만의 프리로 침장을 이번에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 같은 독창적인 패브릭 제품들은 해외 시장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국내 패브릭 제품의 해외 시장 진출에도 청신호가 켜질 것으로 보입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진입니다.